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요.
터벅터벅.
두 제자에게 찾아오신 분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지 않은 제자들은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했어요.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부활의 소식을 전했어요.
부활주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요. 부활 소식을 전하는 바구니를 만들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기쁜 소식을 즐겁게 전해보아요. 활동 속으로 출발!
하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부활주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요. 터벅터벅 두 제자에게 찾아오신 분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지 않는 제자들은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했어요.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부활 소식을 전했어요. 우리 예수님을 만난 제자의 얼굴 스티커를 붙여줄까요? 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의 얼굴 스티커도 붙여주세요. 제자들에게 손을 내미시는 예수님의 못 박힌 손 스티커도 붙여주세요.
그림자에 맞는 그림을 찾아 줄긋기 활동을 해볼 거예요. 누구야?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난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대. 우리도 예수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을 수 있도록 말이야. 우리 천사와 돌무덤과 예수님의 그림자를 찾아 줄긋기를 완성해 주세요. 가정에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따라 읽도록 도와주시고 자녀의 이름을 넣어 함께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늘 함께해 주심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